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을 하셨죠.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방법으로 나타났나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부모님한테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공부하고 우리 먹여주고 우리 이렇게 모든 걸 책임져 주셨습니다.
입혀주고.
물론 그게 부모의 환경이 따르지 않아서 내가 원하는 것만큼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부모님의 그런 사랑과 은혜를 받은 건 인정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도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또 우리를 또 이렇게 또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주권 아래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은혜를 나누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죠. 늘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앞으로 감사를 하려면 이렇게 감사를 지내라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그 백성들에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과연 좀 이렇게 똑같이 하지는 않더라도 어떤 마음에 우리가 감사와 은혜를 우리가 드리면서 우리가 오늘 살아가야 될지 한번 우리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가 맥추 감사절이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이스라엘의 식으로 그런 절기를 드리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맥추 감사절이 보면 꼭 1년에 반 지난 7월 첫 주거든요. 어떻게 보면 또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한 1년을 이렇게 지금 딱 6월 달이 지났잖아요. 이제 7월.
7월 1일.
이제 딱 또 6개월이 새로 시작됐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6개월 상반기가 마감이 되고 새롭게 시작하는 6월, 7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 이제 또 우리가 올 2023년에 내가 이제까지 생각했고 이루어졌던 계획이 만약에 부족했더라면 다시 한번 그것을 이루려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또 새롭게 이 7월을 또 준비하면서 올해 2023년 12월까지 또 마지막까지 또 올 한 해도 풍성하게 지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오늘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감사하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어떻게 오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을까? 우리가 오늘 그거를 이 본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느껴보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어떻게 해요? 땅을 주셨죠. 그리고 땅에다가 어떻게 해요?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또 그렇게 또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어떻게 해요? 곡식을 거둡니다. 왜? 곡식을 거둬야 그걸 가지고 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백성들의 땅에 주신 걸 감사하면서 어떻게 너희들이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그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이제 이르라, 내가 너희에게 내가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농사를 졌으면 첫 곡식은 어떻게 해요? 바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처음 얻은 거, 처음 익은 곡식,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처음 것을 늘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생활 처음 시작할 때도 첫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면 그걸 귀하게 생각해서 부모님께 뭐 감사의 그 내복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전통도 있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네.
그만큼 내가 부모님한테 이제 자랐다가 내가 월급을 받으니까 어떻게 그걸로 부모님께 먼저 해드리는 그런 정성의 마음을 갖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께 먼저 익은 곡식의 첫 단을 어떻게 해요?
네. 아.
먼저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그 용서를 깨달아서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려는 방법을 오늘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받아서 검수하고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또 전하는 역할을 그 제사장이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그래서 첫 이삭을 받아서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그 규례를 따라서 또 행하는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첫 곡식의 첫 열매는 어떻게 해요?
곡식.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제사장이 할 일, 바로 백성들이 할 일을 어떻게 너희들이 앞으로 해야 되느냐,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그래서 이제 제사장들이 그 곡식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제요 제사장들을 통해서 또 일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래서 제사장은 뭐라고요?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어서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바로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그 첫 그 이삭의 단을 하나님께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안식일 이튿날 위에 아래로 흔든다는 것입니다. 이런 행위를 갖다가 이제 우리는 거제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단을 흔드는 날에 1년이 되고 흠없는 숫양도 번제로 드리는 날이죠. 바로 번제는 어떻게 해요? 가죽을 제외한 제물 전체를 그 불사르는 것, 즉 소제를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제는 고운 곡식이나 가루, 기름, 뭐 그 당시 유향, 소금 등을 섞어서 바로 불살라 드리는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소제의 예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2 에바가 오늘도 필요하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제를 드리는 방법을 또 화제라 이렇게 얘기하죠. 화제, 결국 뭐요?
맞아요.
불을 사르는 방법입니다. 또 4분의 포도주 4분의 1은 힘 전체로 드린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전제는 뭐예요? 포도주를 제물에 부어드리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런 번제, 소제, 제사를 드리게 하면서 그리고 그로 드리는 방법으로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거제를 하고 화제를 하고 전제를 활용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그 모든 것을 그렇게 제물로 그렇게 규례를 지키면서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늘 감사해야 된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요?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이 감사하는 방법을 잘 이어서 후세로 대대로 그 자손들에게도 그대로 이어받도록 그렇게 오늘 분명히 규례를 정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을 감사하는 날이 언젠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15절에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라 오늘 말씀하고 있죠. 결국 우리가 모든 날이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날이지만 특별히 뭘 기억하냐면 안식일을 기억하며 감사라는 겁니다.
안식.
안식일은 뭐요? 하나님이 특별히 허락한 날 아닙니까? 하나님과 특별한 만남을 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이 주일에 오늘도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이 7일에는 어때요? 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어떤 마음으로 삶을 살아야 되고 감사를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오늘 현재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명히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워라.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50일 동안 그들은 매일 또 소제를 새로운 소제를 드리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운 가루에 누룩을 얹어가지고 구운 떡을 요제로 드리기도 하고 떡과 어린 양 7마리 그리고 어린 숫소 1마리 숫양 2마리를 번제로 드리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번제 화제로 드려 냄새가 나면 여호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고 어린 숫양 2마리로 화목제를 드리는 거예요. 결국 이 속죄제는 무엇을 합니까? 무의식적인 부정함, 허물을 용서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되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특별한 교제를 위한 드리는 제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뭐 제사의 목적에 따라서 번제가 있고 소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화목제가 다 나오지만 결국 이런 제사의 방법에 따라서 또 요제와 전제와 화제도 나옵니다. 결국 그들은 안식일을 채울 때까지 어느 하나도 소홀하지 않고 매일 최선을 다하는 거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특별히 그런 감사의 시간을 갖고 더불어서 매일 감사라는 이런 규례를 그들이 말씀했고 하나님 말씀했고 그대로 지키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보면서 지금 우리가 이런 뭐 규제와 규례를 지키면서 우리가 하지만 왜 이미 우리는 구약에 있는 백성들은 이렇게 모든 걸 갖다가 뭐 숫양 뭐 암소 갖다가 이렇게 드렸지만 이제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심으로 어떻게 해요? 이런 모든 규례의 절차는 다 사라졌습니다. 없앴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인해서 이제 모든 것은 다 그분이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요? 주님 이름을 부르고 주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을 우리가 내 구주를 영접해서 우리가 그분의 보혈의 피에 우리가 응답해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님께 따로 이런 번제의 죄를 감사의 그런 제물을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예수 내 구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오늘 모세를 통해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사장은 분명히 백성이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 보여드려라. 그래서 첫 이삭의 떡과 어린 양 두 마리를 요제로 삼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제물로 바친 후에 그들은 어떻게 해요? 그때에 이제 성회로 다 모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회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회를 아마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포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당시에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너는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결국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때에는 어떻게 해요? 노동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주일에 놀지 말고 어떻게 해요?
놀지 마라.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
우리가 놀기도 하고 싶고 뭐 예배도 드리고 싶지만 두 가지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는 포기를 해야죠.
예배만 드려요.
예, 예배를 드리려면 결국 어떻게 해요?
예배를
이제 노동도 하지 말고 노는 것도 하지 말고 어떤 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의 모든 것을 그 시간은 어떻게 해요? 모두 온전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성회로 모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그것이 너희들이 앞으로 영원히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계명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래서 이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예배에 나오고 우리가 이 거룩한 주일에는 그 일을 하지 않잖아요.
찬양하고
직장에 나가지 않고 모여서 쉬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마 이 날이 그냥 쉬는 날이구나 그래서 아마 즐겁게 쉬겠지만 그러나 이 안식일을 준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날을 우리가 소홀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2절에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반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가난한 자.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어떻게 보면 참 또 하나님의 이런 배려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곡식을 거둘 때 깨끗하게 다 거둬서 깨끗이 거면 물론 많이 먹으니까 수확이 있으면 좋지 하겠지만 그러나 어떻게 해요? 일부러 다 베지 말라는 거예요. 모퉁이는 내버두라는 거. 왜? 그러면 없는 사람들이 와서 그 곡식을 또 이삭을 줍고 그 사람들도 살 수 있게끔 곡식을 어떻게 남겨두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없는 이들도 너희들이 돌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 있는 자나 가지고 있지 못한 자나 똑같이 누릴 수 있도록 가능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배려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너희들이 먹고 마시고 어떻게 하나님의 그 감사한 은혜를 드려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첫 이삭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에 대한 규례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 우리가 늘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런 시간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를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올 한 해도 이제 벌써 6월달이 지났습니다.
7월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지키지만, 그러나 우리가 또 지나온 시간을 보면서, 아니면 앞으로 남은 시간을 우리가 보면서 나는 하나님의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번 점검해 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과연 얼마나 내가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러움 없이 살아갔는지를 한번 우리 점검해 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잊지 않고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늘 충만히 넘치면서 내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또 한번 준비하면서 이제 남은 또 2023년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너희가 분명히 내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은혜와 감사를 잊지 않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오늘도 드려질 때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받은 내 귀한 받은 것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것에 대한 분명한 것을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알면서 생활해 나가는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12월까지. 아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